우리 동네 홈플러스가 문을 닫는답니다. 수십 년간 가족처럼 지냈던 직원들은 하루아침에 일터를 잃고 뿔뿔이 흩어지고 그 자리엔 또다시 수십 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선답니다. 이것은 더 이상 인터넷에 떠도는 괴담이나 뜬소문이 아닙니다. 서울 동부권 교통의 요지이자 주민들의 만남의 광장이었던 상봉점, 외국인 관광객들의 필수 쇼핑 코스이자 지역 경제의 허리였던 동대문점, 부산의 자존심이라 불리던 서면점까지 지난 수십 년간 지역 주민들의 삶과 추억이 켜켜이 쌓인 알짜 매장 15곳이 줄줄이 폐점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오늘도 습관처럼 장바구니를 들고 익숙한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저를 반기는 건 활기찬 점원의 인사가 아닌 먼지 쌓인 텅 빈 진열대와 곳곳에 붙은 점포 정리, 고별전이라는 차가운 현수막뿐이었습니다. 마치 전쟁이 휩쓸고 간 폐허처럼 휑한 매장에서 저는 무엇을 사야 할지 몰라 서성거려야 했습니다. 대한민국 유통업계의 거인 홈플러스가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장사가 안 돼서가 아닙니다. 신용등급은 투자 부적격인 투기 등급 BB+ 직전까지 추락하며 금융시장에서 사실상 퇴출당할 위기에 처했고, 부채 비율은 자본 잠식 효과까지 감안하면 상상을 초월하는 1400%를 넘겼습니다. 100원을 벌면 100원을 다 이자 갚는 데 써야 하는, 아니 빚을 내서 빚을 막아야 하는 처참한 밑 빠진 독의 현실입니다. 고객을 위해 신선한 물건을 채워 넣어야 할 돈은 은행 이자로 흘러가고, 낡은 매장을 리뉴얼하고 직원을 지켜야 할 돈은 대주주인 사모펀드의 배를 불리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2025년 현재 대한민국 유통공룡 홈플러스는 지금 이 순간에도 살점이 뜯겨 나가며 실시간으로 공중분해되고 있습니다. 화려했던 매장은 부동산 개발업자의 먹잇감이 되어 헐려나가고 남은 것은 껍데기뿐인 건물과 언제 잘릴지 몰라 고용 불안에 떠는 직원들의 깊은 한숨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한 기업 실적 분석이 아닙니다. 7조 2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빚잔치와 먹튀를 노리는 투기 자본의 탐욕이 어떻게 멀쩡하던 1등 기업을 회복 불능의 빈 껍데기로 만들었는지 그 잔혹하고도 충격적인 몰락의 전 과정을 목격하는 현장 리포트입니다. 내일부터는 이 매장에 오셔도 저희는 없습니다. 포인트 미리 다 쓰십시오. 저희도 갈 곳이 없습니다. 지금 전국의 홈플러스 매장에서 실제로 들려오는 직원들의 비명 같은 안내 멘트입니다. 매장의 셔터가 내려가고 화려했던 간판이 뜯겨나가는 그 순간, 수십 년간 그곳을 지켜온 직원들의 삶도 함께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과거 삼성물산과 영국 테스코의 합작으로 탄생해 이마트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매출 10조 원을 호령하던 유통제국 홈플러스가 지금 우리 눈앞에서 문자 그대로 증발하고 있습니다. 매장 한 곳이 사라질 때마다 그 주변 상권의 식당, 미용실, 작은 가게들까지 도미노처럼 무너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이 단순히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사람들이 다 쿠팡만 써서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경기 침체와 이커머스의 부상은 모든 오프라인 유통업체가 겪는 위기입니다. 하지만 지금 홈플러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은 단순한 매출 감소나 경기 침체의 여파가 아닙니다. 기업의 뿌리가 통째로 뽑혀나가는 생존 불가능의 단계입니다. 경쟁사인 이마트나 롯데마트는 새벽 배송망을 확충하고 온라인 전용 물류센터를 짓고 신선식품 경쟁력을 강화하며 미래를 위해 뛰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유독 홈플러스는 숨만 헐떡이며 제자리 걸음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왜 경쟁사들이 앞으로 나아갈 때 홈플러스는 뒷걸음질 치다 못해 절벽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가장 충격적인 건 줄폐업의 속도와 규모입니다. 최근 뉴스를 보셨습니까? 홈플러스는 임대료 협상 실패, 재개발 등을 이유로 무려 15개 점포의 순차적인 폐점을 예고했습니다. 동네 작은 슈퍼마켓이 문을 닫는 게 아닙니다. 서울 상봉점, 동대문점, 부산 서면점, 안산 고잔점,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지역의 핵심 점포들입니다. 주말이면 주차장에 차를 대기 위해 긴 줄을 서야 했던 그 알짜배기 매장들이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지역 주민들에게는 단순한 쇼핑 공간의 상실이지만 그곳을 터전으로 삼았던 사람들에게는 생존의 문제입니다. 11월 16일에는 수원 원천점, 대구 동촌점 등 5개 점포가 동시에 셔터를 내립니다. 내년 5월까지 서울 가양점, 일산점 등 10곳이 추가로 문을 닫습니다. 매장이 사라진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곳에서 일하던 수천 명의 계산원, 정유코너 직원, 보안 요원, 청소 여사님들이 하루아침에 길바닥으로 나앉거나 연고도 없는 먼 타지로 강제 발령을 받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평생 서울 상봉동에서 일하던 50대 직원에게 내일부터 부산 아시아드점으로 출근하라는 명령이 떨어집니다. 가족과 삶의 터전을 버리고 가거나 아니면 제 발로 회사를 나가라는 사실상의 해고 통보나 다름없습니다. 노조가 이것은 구조조정이 아니라 학살이다 라고 절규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숫자로 보면 상황은 더 끔찍하고 절망적입니다. 홈플러스의 부채 비율은 최근 1400%를 돌파했습니다. 일부 통계에서는 자본 잠식까지 고려할 때 실질적인 부채 비율이 3000%에 육박한다는 분석까지 나옵니다. 내 돈은 100원밖에 없는데 빚이 3,000원이라는 소리입니다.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진작에 문을 닫았어야 할 수치입니다.
3년 연속 수천억 원대의 적자를 냈고 작년 한 해에만 까먹은 돈이 5,700억 원이 넘습니다. 벌어서 이자도 못 갚는 좀비 기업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돈이 없으니 납품 업체에 줄 대금도 밀리기 시작하고 불안감을 느낀 업체들은 물건 공급을 줄이면서 매대는 더욱 비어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신선해야 할 야채 코너는 시들고 다양해야 할 공산품 코너는 몇 가지 품목으로만 채워져 있습니다. 신용평가사들은 홈플러스의 신용 등급을 가차없이 강등시켰습니다. A3에서 A3-로 이제는 투자 부적격 등급인 투기 등급으로 떨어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돈을 빌려준 은행조차 더 이상은 못 믿겠다며 지갑을 닫고 있습니다. 심지어 대주주인 사모펀드 MBK 파트너스는 신용등급 강등 직전까지 기업 어음을 발행해 현금을 챙겼다는 의혹으로 금융당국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회사가 죽어가는데 산소 호흡기를 떼어가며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빨아먹으려 했다는 비판이 쏟아집니다. 기업의 생존보다 투자금 회수가 더 중요했던 자본의 민낯입니다. 도대체 멀쩡하던 회사가 왜 이 지경이 됐을까요? 경쟁사인 이마트나 롯데마트도 힘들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은 미래를 위해 투자하고 혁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유독 홈플러스만 팔다리를 자르고 생존 자체를 걱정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딱 하나. 2015년 MBK 파트너스가 홈플러스를 인수할 때 쓴 차입 매수 방식 때문입니다. 7조 2천억 원의 회사를 샀는데 그중 4조 3천억 원이 홈플러스가 갚아야 할 빚이었습니다. 차입 매수 방식, 말이 좋아 선진 금융 기법이지 실상은 봉기 김선달식의 투기입니다. 아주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이 살고 있는 10억 원짜리 집을 너무 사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 주머니엔 3억밖에 없습니다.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살 수 없죠. 그래서 은행에 가서 이렇게 제안합니다. 내가 저 10억짜리 집을 살 건데 일단 내 돈 3억을 낼게. 나머지 7억은 은행이 좀 빌려줘. 담보는 뭘로 하냐고? 내가 살 저 집 문패를 내 이름으로 바꾸자마자 저 집을 담보로 잡힐게. 그리고 그 7억에 대한 이자는 내가 따로 갚는 게 아니라 앞으로 저 집에서 살면서 벌어들이는 돈 혹은 저 집 방 한 칸을 월세 줘서 나오는 돈으로 갚을게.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내 돈은 조금만 드리고 내가 살려는 회사의 자산을 담보로 막대한 빚을 내서 그 회사를 사는 겁니다. 남의 돈으로 남의 회사를 사는 전형적인 투기판의 기술입니다. 이것이 바로 차입 매수 방식의 본질입니다. 결국 7조 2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인수대금 중 MBK가 실제로 낸 돈, 자기 자본은 2조 원 남짓이었고 나머지 4조 3천억 원은 은행에서 빌린 돈, 즉 빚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빚은 고스란히 홈플러스라는 회사가 갚아야 할 부채로 떠안겨졌습니다. 멀쩡하게 흑자 내던 건실한 회사가 주인이 바뀌자마자 하루아침에 4조 원대 빚더미에 올라앉은 꼴이 된 겁니다.
이것이 홈플러스 몰락에 씻을 수 없는 원죄입니다. 이때부터 홈플러스의 운명은 비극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기업이라는 생명체는 장사해서 번 돈으로 직원들 월급도 주고 낡은 매장은 리뉴얼해서 손님을 끌고 새로운 기술이나 시스템에 재투자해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정상적인 선순환 구조입니다. 그런데 홈플러스가 뼈 빠지게 장사해서 번 돈은 전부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인수할 때 생긴 그 4조 원의 빚, 그 엄청난 이자를 갚는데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4조 3천억 원의 이자가 얼마인지 감이 오십니까? 금리에 따라 다르지만 매년 이자 비용으로만 수천억 원이 나갑니다. 하루에 몇 억씩 꼬박꼬박 은행에 갖다 바쳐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홈플러스 전 직원 2만 명이 1년 동안 새벽부터 밤까지 닭을 튀기고 무거운 박스를 나르고 친절한 미소로 계산대를 지키며 벌어들인 피 같은 영업이익의 대부분이 고스란히 금융권 이자로 사라지는 기이하고도 허망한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홈플러스는 더 이상 유통회사가 아니었습니다. 거대한 이자 갚는 기계가 되어버린 셈입니다. 현장의 직원들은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일해서 매출을 올려도 그 돈이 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다며 허탈해합니다. 회사의 주인은 바뀌었지만 그 주인은 회사를 키워서 100년 기업으로 만들 생각이 없습니다. 사모펀드의 머릿속에는 오로지 빌린 돈 이자 안 밀리고 내기, 그리고 어떻게든 쥐어짜서 본전을 뽑은 뒤 비싸게 팔고 나가는 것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홈플러스는 직장이 아니라 수익률을 내야 하는 금융상품일 뿐입니다. 하지만 진짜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천문학적인 빚을 갚기 위해, 그리고 대주주인 사모펀드가 투자금을 회수하기 위해 선택한 방법은 기업의 살점을 도려내 파는 해체쇼였습니다. 기업을 성장시켜서 이익을 내는 정공법이 아니라 기업이 가진 자산을 팔아서 현금을 만드는 사파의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가장 먼저 희생된 것은 홈플러스의 심장과도 같은 알짜 부동산들입니다. 여러분, 홈플러스 안산점을 기억하십니까? 전국 홈플러스 매장 중 매출 1, 2위를 다투던 그야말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매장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팔렸을까요? 유통회사가 아닌 부동산 개발 시행사였습니다. 결국 그 잘나가던 마트는 헐리고 그 자리에는 수십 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지역 주민들에게 사랑받던 공간이 순식간에 공사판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안산점뿐만이 아닙니다. 대전 둔산점, 대구점, 부산 가야점, 해운대점. 지역의 랜드마크였던 핵심 점포들이 줄줄이 팔려나갔습니다. 지난 몇 년간 이렇게 팔려나간 점포만 20개가 넘습니다. 사모펀드 입장에서 마트 영업은 푼돈이지만 부동산 개발은 당장 수천억 원을 만질 수 있는 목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매장을 팔아 챙긴 돈은 수조 원에 달합니다. 하지만 그 돈은 회사의 미래를 위해 재투자된 것이 아니라 대부분 4조 원 빚을 갚는 데 쓰였습니다.
소를 키울 생각은 안 하고 외양간을 뜯어 땔감으로 써버린 격입니다. 여기서 홈플러스를 회복 불능 상태로 빠뜨린 치명적인 독약이 등장합니다. 바로 매각 후 재임대, 전문 용어로 sale and leaseback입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방식인지 아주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빚을 갚기 위해 살고 있던 내 집을 팔았습니다. 목돈을 쥐고 빚은 좀 갚았겠죠. 그런데 당장 갈 곳이 없으니 집을 산 새 주인에게 사정해서 그 집에 월세를 내고 다시 들어와 사는 겁니다. 예전에는 내 집이라 관리비만 내면 됐는데 이제는 매달 수백만 원의 월세를 꼬박꼬박 내야 합니다. 빚은 조금 줄었을지 몰라도 매달 숨만 쉬어도 나가는 고정 지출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늘어난 꼴입니다. 홈플러스가 딱 이 짝입니다. 건물을 팔아서 당장 급한 빚은 껐지만 이제는 매달 어마어마한 임대료를 건물주에게 갖다 바쳐야 합니다. 빚 이자가 줄어든 자리를 더 무거운 월세가 채운 겁니다. 장사가 잘 될 때는 그나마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경기가 어렵고 손님이 줄어들면 어떻게 될까요? 매출은 반토막 났는데 월세는 그대로 나가니 적자폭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이것이 바로 홈플러스가 아무리 허리띠를 졸라매고 비용을 절감해도 적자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더욱 뼈아픈 것은 이렇게 부동산을 털어먹는데 정신이 팔려 있는 동안 홈플러스가 미래를 완전히 놓쳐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홈플러스의 잃어버린 10년이라고 부릅니다. 2015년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 유통시장은 천지개벽 수준으로 변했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마트에서 배송으로 판이 뒤집혔습니다. 경쟁사인 이마트와 롯데마트는 피를 흘리면서도 살 길을 찾아 온라인 물류센터를 짓고 새벽 배송 시스템을 만들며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쿠팡은 수조 원 적자를 감수하며 로켓 배송이라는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시장은 누가 더 빨리, 더 편하게 배송하느냐의 전쟁터로 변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골든타임에 홈플러스는 무엇을 했습니까? 투자할 돈이 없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투자할 여력이 없었습니다. 벌어들인 돈은 이자 갚고 월세 내기 바빴으니까요. 경쟁사들이 최첨단 자동화 물류 로봇을 도입하고 인공지능으로 배송 루트를 짤 때 홈플러스 직원들은 매장에서 직접 카트를 끌며 고객이 주문한 라면과 우유를 담아야 했습니다. 인력에 의존한 구시대적 방식으로는 폭증하는 온라인 주문을 감당할 수도 비용 효율을 맞출 수도 없었습니다. 디지털 전환의 기차는 이미 떠나버렸는데 홈플러스는 승강장에 앉아 빈문서만 들여다보고 있었던 셈입니다. 세상은 LTE, 5G로 날아다니는데 홈플러스만 2G 폴더폰을 붙잡고 우리 물건 좋아요, 마트로 오세요 라고 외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것은 경영진의 무능이라기보다 애초에 투자가 불가능했던 재무구조가 만든 예고된 비극입니다. 그 결과는 지금 우리가 목격하는 처참한 붕괴입니다. 홈플러스는 최근 메가푸드 마켓이라는 이름으로 식품 매장을 리뉴얼하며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고 있습니다.
먹거리는 그래도 눈으로 보고 사야지 라는 소비 심리를 공략하겠다는 겁니다. 실제로 일부 리뉴얼 매장에서는 매출이 반등하는 효과도 있었다고 합니다. 현장 직원들의 피나는 노력이 만든 눈물겨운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돈이 없어 전 지점이 아닌 일부 매장에만 적용하는 땜질식 처방에 불과합니다. 전문가들은 고개를 젓습니다. 이미 기울어진 운동장을 뒤집기엔 너무 늦었다. 4조 원이 넘는 빚과 매달 나가는 월세를 해결하지 않는 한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다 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제 홈플러스 앞에는 최악의 시나리오, 기업회생 절차와 분할 매각이라는 잔인한 현실이 닥쳐왔습니다. 최근 뉴스를 보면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2025년 말 MBK 파트너스는 결국 법원에 기업회생 계획안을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가관입니다. 회사를 살리겠다는 게 아니라 사실상 회사를 공중분해시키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첫째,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사업부만 따로 떼어내서 팔겠다는 분할 매각입니다. 덩치가 큰 대형마트는 빚덩어리라 아무도 사려고 하지 않으니 그나마 장사가 좀 되는 알짜배기 슈퍼마켓 부문만 쏙 빼서 팔아먹겠다는 겁니다. 맛있는 곶감만 빼먹고 껍데기는 버리겠다는 신보입니다. 만약 익스프레스가 팔려나가면 남은 대형마트 부문은 그야말로 빈 껍데기 식물인간 상태가 되어 생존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통합 물류나 구매력 같은 시너지 효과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사람의 팔다리를 잘라내고 몸통만 살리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폐점 점포를 최대 41곳까지 늘리겠다는 계획입니다. 기존에 알려진 15곳도 충격적인데 이제는 전국 매장의 3분의 1을 날려버리겠다는 겁니다. 점포 하나가 닫을 때마다 수백 명의 직원이 일자리를 잃습니다. 41개 점포가 사라진다는 건 수천 수만 명의 가장이 길거리로 내몰린다는 뜻입니다. 지역 상권의 붕괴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홈플러스 하나가 사라지면 주변의 식당, 카페, 옷가게들도 줄줄이 문을 닫게 됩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시장의 반응입니다. MBK가 이렇게 알짜만 떼어 팔겠다고 내놨는데도 아무도 사겠다는 사람이 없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쿠팡, GS리테일 등 내로라 하는 유통 공룡들이 줄줄이 고개를 저으며 등을 돌렸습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다, 노조 반발 등 리스크가 너무 크다, 이미 경쟁력을 잃은 매물이다 라는 냉정한 이유입니다. 한때는 서로 사려고 줄을 섰던 홈플러스가 이제는 줘도 안 갖는 폭탄 취급을 받고 있는 겁니다. 결국 홈플러스는 통매각도 실패하고 꼼수로 내민 분할 매각마저 실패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제 남은 길은 무엇일까요? 법원이 회생 계획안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홈플러스는 강제로 파산 선고를 받고 역사 속으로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소위 청산 가치가 계속 기업 가치보다 높다는 판단이 내려지면 기업을 찢어 발겨 자산을 팔아 빚잔치를 하고 끝내는 것이 낫다는 결론이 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홈플러스의 몰락은 단순한 개별 기업의 실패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본주의의 가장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교과서적인 사례입니다. 기업을 지속 가능한 성장의 주체가 아니라 단순히 돈놀이의 수단으로만 볼 때 그 안에 속한 2만 명의 직원들과 지역사회의 생태계가 얼마나 처참하게 파괴될 수 있는지를 똑똑히 보여주는 반면교사입니다. MBK의 차입 매수 방식이라는 화려한 금융 기법의 포장지를 뜯어보니 그 안에는 약탈과 먹튀라는 썩은 내용물이 들어있었습니다. 7조 2천억 원의 빚잔치가 끝나고 남은 건 텅 빈 매장과 고용 불안에 떠는 직원들의 피눈물, 그리고 갈 곳 잃은 소비자들의 발길뿐입니다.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기업의 주인은 과연 누구입니까? 잠시 돈을 대고 이자놀이하러 들어와서 단물만 빨아먹고 튀려는 투기 자본입니까? 아니면 그곳에서 청춘을 바쳐 일한 직원들과 그곳을 사랑해준 고객들입니까? 홈플러스 사태는 이제 사망 선고 직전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계산기를 두드리며 홈플러스의 남은 살점을 어떻게 발라낼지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 이 거대한 유통 공룡이 기적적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 아니면 자본의 탐욕 속에 처참하게 난도질당해 사라질지 우리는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남의 회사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경제의 허리가 어떻게 무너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서늘한 경고음이기 때문입니다.